거듭남과 본질을 깨닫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고라 자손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살피겠습니다. 반역의 후손이라 그랬습니다. 주홍글씨가 있고 비난과 조롱과 뭐 배척당하고 뭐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찬송을 포기하지 않으니까 역전이 벌어졌죠. 계속 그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바닥 뭐 흙수저를 할지라도 고라 자손 같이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배가 다 뒤집고 찬송하면 다 세워지게 된다. 뭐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 더욱 응답하실 주님이라 그랬죠. 뭐 이 정도가 아니라고 로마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나오잖아요. 양으로 생명 얻게 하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풍성히 얻는다. 그 고라자손이 꼭 그랬던 것 같습니다. 생명 얻을 정도가 아니라 더 풍성히 얻는 것을 보여주는 게 시편 팔십칠 편이에요. 시편 보면은 뭐 좋은 시편 많잖아요. 일 편, 뭐 일 편이니까 짧고 좋잖아요. 팔 편, 뭐 여호와 나의 주여 하면서 노래도 많이 만들잖아요. 팔 편, 이십삼 편, 뭐 죽을 때 제일 듣기 좋아하는 게 이십삼 편이라며. 십팔 편 이것도 되게 좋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그죠? 십팔 편도 좋고. 근데 이 팔십칠 편도 버금가는 시편이에요. 이게 엄청난 건데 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죠? 고라 자손의 순종은 그냥 순종입니다. 뭐 대단한 것 같고 한 게 아니고 우리 신앙이 그래요. 백 퍼센트 완벽 추구하는 사람이 되게 신앙생활 잘 못해. 신앙은 대충 하는 거예요. 그죠? 뭐 이렇게 개차반이라 할지라도 그냥 나오고, 잠깐 술 취해서 교회 나오는 거 잠깐 욕하고 그러는데 술 취해서 교회 나오는 게 그게 보통 믿음입니까? 아, 그렇잖아요. 창피해서도 못 나오는데 그 술 취해서 나온다라는 건 뭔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잠깐 저 사람 잠깐 담배 냄새 난다 그러는데 담배 피는 거 자기만 몰라. 아, 아는, 알거든요, 우리도. 그럼에도 그 나온다라는 건 그거, 그거 고라자손이라고. 대충 그렇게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이라는 건 뭐냐 하면 백 퍼센트 완벽한 게 아니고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완벽한 사람들 보면 뭐 준비돼서 온다 그러는데 못 오거든요. 근데 고라자손은 그냥 했다고 그냥. 그래서 순종은 살아보는 거예요. 그냥 살아보는 거. 그냥 말씀대로 그냥 살아보는 거라고. 기도하라면 기도해보는 거고, 성경 가라면 성경 가는 거고, 뭐 안수기도 받으라 그러면 받아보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완벽하고 전체 그림을 그려야만 행동하는 사람들, 그 자기중심적인 신앙이에요. 그 잘 성경 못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대충 하는 거예요. 그냥 하라면 하고. 그러다가 이제 변화가 되는 거죠. 그 요한복음 이 장에도 나오잖아요. 누가 알아요? 물떠온 하인들을 알더라. 그냥 순종한 사람들이 아는 거지. 그 연회장은 몰라요. 그 배우고 완벽한 지식 갖고 있는 사람은 모른다고. 그냥 하는 겁니다. 고라자손 같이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찬송하고 그냥 순종하는 거. 그러니까 살아보는 거예요, 순종은. 그런 순종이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팔십칠 편은 짧은데 이게 진짜 다이아몬드 같은 시편인데 마치 요한복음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읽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부터 사 장까지를 요약하라 그러면 시편 팔십칠 편이에요. 그러니까 고라자손이 명확한 복음을 파악한 거죠. 이건 뭐 엄청난 통찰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뒤부터 먼저 할게요. 사, 오, 육, 칠 절부터 두 가지가 있어요. 앞에는 본질을 깨달았고 두, 두 번째는 은총을 깨달았다. 은혜를 깨달았다. 또 다른 말로는 거듭남이라는 걸 깨달았다. 이런 내용이라고요. 먼저 여기 나오는 거 그냥 간단간단 설명할게요. 시온이라는 건 예루살렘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뭐냐 그러면 그냥 교회라고 생각하고 또는 교회 머리 대신 예수님이라고. 그럼 시온이 뭔지 알겠죠? 시온 그냥 예수님 교회, 예수님 역사하시는 교회 이렇게 생각하라고요. 당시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냐? 예수님 제자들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한다 그랬더니 뭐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뭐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돼요? 뭐 센 왕이 오던지 아니면 강력한 무력이 있어가지고 정복하는 거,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래서 주의, 주의 나라가 임함이 언제입니까? 그럴 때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서, 센 왕으로 오셔서 이놈의 로마 다 박살내고 정복해가지고 전 세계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뭐 그런 꿈들을 꿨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방법이 뭡니까? 무력, 힘이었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게 뭐예요? 그런 거 아니죠. 애굽의 방법, 바벨론의 방법, 앗수르의 방법이 아니고 그 말하면 믿음으로죠. 믿음으로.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죽는, 주, 나를 위해서 죽은 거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근데 그 믿음이 어디서 시작되는 거예요? 일단 내가 죽어야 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이 뭐예요? 세례니까 죽음이고 성령이 뭐예요? 나를 다스리는 분이 성령께서 다스리는 거. 그게 거듭남이죠. Born again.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당시에 센 나라들 보면은 남쪽에는 뭐가 있어요? 남쪽에는 애굽이 있고 북쪽에는 뭐 두로가 있고 서쪽에는 블레셋이 있고 동쪽에는 바벨론이 있고, 그리고 먼 나라라고 뜻하는 게 이디오피아 구스가 있거든. 그 다섯 나라 예를 들면서 엄청 센 놈들이지. 이거 무력으로 하나님 앞에 오는 게 아니고 거기서 났다. 시온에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거듭나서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거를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게 사, 오, 육 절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세 번이나 나오죠. 났다가 뭐예요? 태어났다고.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 거죠. 원래 있었잖아요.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죽고 다시 태어나는 거. 그러니까 그 내용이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니고데모 대화하고 똑같은 거죠. 예수님 만나가지고 뭐 잘난 척하니까 뭐라 그래요? 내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뭐 하나님 나라 들어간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다 너는. 그죠? 거듭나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늙은 나이에 뭐 또 엄마 뱃속에 들어가야 됩니까? 이 무식한 놈. 그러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이 통찰을 이 고라자손은 지금 사, 오, 육 절에서 그냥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는 방법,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확장되는 방법은 뭐냐면 거듭남이다.
그래서 거기서 났다, 거기서 났다. 나라들도 거기서 났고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 이건 뭐죠? 뭐 갈라디아 삼 장에 계속 나오는 말씀이 그거죠. 아브라함의 복이 너에게 임하는 거. 거듭나면 거기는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거기 보니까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에 있는 그 말씀이 이 사람 저 사람이죠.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 거듭났다는 거죠. 시온에서 거듭났다. 이런 것들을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 요한계시록 표현이겠네. 뭐 수를 센다며, 수를 쭉 세는데 그 센 사람들이 거기서 났다고. 십사만 사천 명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잠깐 십사만 사천 명 그렇게 이단 냄새가 나서 그러는데 구원받은 그냥 상징수예요. 그죠? 구원받은 사람들이 등록하는 일들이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천국의 백성으로 등록이 돼요? 믿음으로 거듭나는 거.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통찰이죠. 이게 고라자손이 벌써 그 예수 오시기 한참 전에 이런 말씀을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 나라는 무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는 거듭남으로 오는 것이다. 은총으로 오는 것이다. 그래서 철학서 가운데 그 여자분이 쓴 철학서가 있는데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그 여자. 어, 중력과 은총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사보지 말아요. 전화번호 두 권짜리 책이야. 저도 솔직히 말해서 다 못 읽었어. 사놓기만 했는데 뭐 앞부분이 더 재밌어. 그래서 그 중력과 은총이라는 책이 있다고. 그 내가 볼 때 철학서인데 결국 내용은 은총을 강조하는 거예요. 은총. 아직도 가야 할 길 뭐 그런 거 있죠. 그, 그 책도 정신과 의사였는데 불교도였어요. 근데 시작했다가 끝은 뭐로 끝나요? 은총으로 끝나. 마지막 챕터가 은총으로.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그 발버둥은 힘으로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인간은 은총으로 구원받는 거구나. 그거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죠? The Road Less Traveled 뭐 그런 책 있잖아요. 그죠? 제가 그 오래간만에 원서로 다 봤던 책 중에 하나인데, 그죠? 아직도 가, 가야 할 길, 그 엄청난 책 아니에요. 그죠? 그런 내용들이 뭐예요? 불교도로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뭐 인생은 뭐 고난의 바다다 뭐 이렇게 시작해요. 그리고 마지막 많은 부분들이 뭐냐면 불교도로 시작해서 마지막에 크리스찬으로 끝난다고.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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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총으로 끝나는 거라고요. 거듭남이죠. 은혜로 거듭남. 오늘 그런 얘기입니다. 그 내가 볼 때 무식하니까 책을 뭐 몇백 페이지 썼는데 여긴 지금 일곱 절로 다 요약을 해버리잖아. 일곱 절로. 이게 삼 장이고 사 장에 나오는 게 뭐예요? 수가성 얘기 나오죠. 거기에 목마름이 해결되는 얘기가 또 나오잖아요. 그죠? 아, 잠깐 이게 뭐 너무 읽지도 않았나? 좀 읽어볼까? 예, 사, 오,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라합이라고 나오는 거는 애굽입니다. 애굽. 애굽을 별명으로 라합이라 불러요. 나중에 나오죠. 애굽 세잖아요. 애굽, 바벨론, 이게 뭐 방향이죠.
그 다음에 블레셋 서쪽, 두로 북쪽, 구스는 먼 곳이라 그럴 때 구스란 말을 썼다고. 이 모든, 그러니까 온 천하 만민 백성들이죠. 온갖 방언에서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요한계시록에. 거기서 났다고. 시온에서 거듭남으로 구원받는다 그런 얘기고, 이 사람 저 사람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 보니까 그죠? 뭐 유대인이나 헬라인, 자유자나 종이나 여자나 남자나 이 사람 저 사람이 다 시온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거죠. 거듭나는 거. 거기서 났다 그러고, 이건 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건데 십사만 사천 명 등록하실 때 그 수를 세시며 구원자 카운팅하는 거거든요. 그때 거기서 났다. 거듭남으로 구원받게 되는 것이다. 이걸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건요, 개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거듭남이 있는 거죠. 니고데모 키우면 되겠어요? 니고데모 뭐 이론적으로는 다 알죠. 근데 예수님 만나지 못하니까 물과 죽고 엔아이비씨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거, 그게 거듭남이거든요. 시온에서 다시 태어나는 거 거듭남이거든요. 그거 아니면은 전수가 안 돼. 일단 전수가. 사도 바울이 믿음의 전수를 누구에게 했어요? 디모데에게 했죠. 근데 디모데가 뭐 공부 잘해서 뭐 순종 잘해서 그런 거 아니고, 그 디모데에서 설명하는 게 디모데 후서 일 장 오 절에 나오는데, 내가 네, 네 믿음 보니까 네 믿음 되게 좋다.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야. 그런데 살아있는 믿음을 뭐라고 표현해요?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고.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니네 할머니 로이스하고 엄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너한테도 그 믿음이 있네? 근데 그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그 원어 뜻, 헬라 원어 뜻은 뭐냐면 무엇 뭐 인척하는 믿음 그런 거예요. 가면 믿음, 위, 위장이라 그러죠. 위장, 위조하는 거. 그 외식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 단어가, 그죠? 그러니까 뭐 뭐 인척하는 거, 믿는 척하는 거, 아는 척하는 거, 뭐 교인인 척하는 거 그런 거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머니도 체험이 있는 믿음이고 엄마도 체험이 있는 믿음이고 그 믿음을 전수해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가 이 세대를 이끌어갈 리더가 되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청소년들 찬양을 했는데 이거 뭐 이론 가르치면 안 되고 하여튼 죽어라 기도시켜서 하나님 만나야 돼요. 그래 디모데가 된다고. 그게 바로 뭐예요? 인척하지 않는 믿음이 뭐예요? 거짓이 없는 믿음. 그게 보니까 니네 할머니한테도 있고 엄마한테도 있더니 내가 너한테도 또 발견했어. 리더 된다는 거죠. 그거 아니면 뭐예요? 뭐 쇼하는 거지 맨날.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이제 수가성 여인 얘기가 칠 절에 나오는 것 같아요. 칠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근원 그러니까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는데 파운데이션이 아니라 이게 원문 뜻 보면 샘에 샘물.
어, 스프링이에요. 스프링. 그게 샘물이죠. 물, 물 터져 나오는 거. 그러니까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나오는 환상하고 똑같은 거죠. 성전에서 이렇게 물이 막 쏟아져 나와가지고 뭐 발목 오고 무릎 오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예수님이 근원이 되리라. 그래서 노래하는 자, 노는 자들이 다 모든 근원이 내게 있도다. 수가성 여인 얘기죠. 수가성 여인 보세요. 뭐, 뭐 문제 투성이었잖아요. 문제 투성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만나니까 거듭남을 삼 장에서 얘기하고 사 장에선 샘물의 근원, 생수의 근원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내 모든 과거의 모든 것들을 다 뛰어넘어서 만족함이 있다는 거죠. 사람을 보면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는데 나의 하나님 예수를 볼 때 그죠? 만족함이 있었다. 그거죠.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가성 여인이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야, 이 물 마시면은 뭐 또 목마를 건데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예수님이 지금 근원이라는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스프링이라고. 그죠? 너의 진정한 물의 근원이 된다. 목마름을 해결할 뿐이다. 나, 나다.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게 칠 절이에요, 지금. 그걸 고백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면요, 목마름이 끝납니다. 그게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아까도 얘기했 순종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고라자손 보세요. 뭐 완벽하지 않았죠? 그냥 순종했다고. 이 수가성 여인도 완벽하지 않았죠? 그냥 이렇게 대화 나누고 순종하잖아요. 그랬더니 과거에 있는 모든 마이너스들이 다 플러스로 변화가 돼버리잖아. 다 그게 유익이 돼버리고, 우리 수가성 여인이 너무 착실한 여자였으면 우리 설교하게 할 거리, 거리가 없잖아. 근데 여자가 좀 이렇게 맛이 갔는가 봐. 그래가지고 뭐 관계도 안 좋아가지고 남들 없을 때 관계 다 끊어져가지고 뭐 열두 시에 나와서 뭐 물 길고, 그죠? 그 다음에 뭐 예수님이 또 묻는데 일부러 약점 막 드러내잖아. 일단 수가성 여인은 예뻤어요. 확실해. 예쁘지 않으면 절대로 다섯 번 결혼 못해. 예, 원해도 안 돼요. 그 다 알 거 아니야, 사람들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렇게 강점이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목말른 거지, 그죠? 그래서 뭐 김씨, 이씨, 최씨, 박씨, 뭐 마지막 전씨까지 결혼했겠지 다. 예. 그래도 만족이 없어가지고 막판에 이제 황혼이다 그래서 황씨하고 결혼했겠지. 지금 있는 것도 네 남편 아니다 그러잖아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목마름이 해결되죠. 남편으로 해결되는 거 아니죠? 사람으로 해결되는 거 아니라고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그러니까 이게 목마름이 해결되는 거예요. 거듭나야 되는 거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맨날 외우는데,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우리잖아요. 그죠? 이렇게 거듭난 자들 아니에요. 그, 그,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러면 우리가 완벽합니까? 부르심이 완벽해요? 완벽하지 않죠. 뭐 엉터리지. 근데 우리 요 뒷말은 다 알잖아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럼 모든 것은 우리가 행하는 거잖아. 모든 것은 뭐하고 동의어예요? 거의가 잘못하는 거야.
우리가 하는 일이 뭐 거의가 잘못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것. 수가성 여인이 보세요. 뭐, 수가성 여인이 한 게 다 모든 것 아니에요. 관계 다 깨지고 뭐 남편하고도 맨날 이혼했을 거 아니야. 그죠? 뭐 관계 다 깨지고 박살나고 그게 모든 것 아니에요. 모든 것. 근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 끝이 좋대요. 이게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우리 성도들 보면 그래요. 우리 교회도 보면 그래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뭐냐면 모든 것이 다 잘못된 것만 보여. 모든 것이. 그죠? 허점투성이고. 한 사람도 가면 봐봐. 뭐 자격 있는 사람이 있나. 이번에도 일꾼 세우는데 한번 이렇게 현미경적으로 찾아봐. 자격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무슨 자격이 있어. 약점 잡으려고 해봐. 내가 진짜 중력과 은총만큼 쓸 수 있어. 정말이에요. 뭐, 뭐 볼 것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게 모든 것이라고. 모든 것은 죄야. 모든 것이 허물이고 모든 것이 잘못이고 모든 것이 실수고 모든 게 실패고. 고라자손이 그거 아니에요. 고라자손 한 게 못 사다. 모든 것이 반역이고. 근데 합력하여 선을 이룬대요. 그게 구원이라고요. 미치는 거 아니에요? 고라자손 얘기가 그거 아니에요. 생수의 근원이 거기 있습니다. 근원. 그거 믿고 의지하는 거, 그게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를 키우는 것은 잘못이에요. 잘못이 우리를 키웁니다. 실패가 우리를 키워요. 그래서 주님 방향성 바라보고, 그러니까 니고데모 같이 바라보고, 힘으로 능으로 안 돼요. 뭐 잘난 척해도 안 되고, 일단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살아있으면 하는 짓 계속 잘못하면서도 고집만 부려. 내가 뭘 잘못했냐 그러고, 내가 의롭다 그러고. 죽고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거기서 났다. 시온에서 나야 돼요. 예수 안에서 다시 태어나야 돼요. 그리고 모든 것이 허물투성이지만 주님 바라보고 나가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 그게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고라자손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은 이런 거다. 야, 지금 제가 설명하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고라자손은 정말 능력이 있는가 봐. 그죠? 네 절에 다 요약을 해버리잖아요. 요한복음 삼 장, 사 장을 네 절에 다 요약해버린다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시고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면 나타나는 게 뭐냐? 대화가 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일 재밌었을 때가 누구냐면 제가 볼 때 수가성 여인하고 대화할 때야. 그렇잖아요. 대화 랠리가 있잖아요. 뭐 주고받고 주고받고. 여자가 좀 틱틱 튕기게 돼. 그죠? 왜 유대인인 남자가 나한테 물 달라 그래. 막 화도 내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화냈다고 삐, 삐쳐가지고 딴 데 가지도 않고, 그죠? 뭐 너 물길로 또 올 거냐? 그랬더니 이 물 마시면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말은 물은 마시, 뭐 목마르지 않는다 그러고, 놀래가지고 당신 좀 이상합니다. 선지자 같습니다. 그랬더니 또 말 돌릴까 봐 남편 데리고 오라 그랬더니 남편 없다 그러고. 아, 더 설명 안 해도 되죠. 그거 얼마나 재밌어. 그죠? 예수님 되게 재밌었을 거예요. 그죠? 아, 여자 대화가 되나요?
우리 교회도 그런 변호사님 계시지만 이혼 전문 변호사들 계시잖아요. 제가 물어봤어요. 이혼, 이혼의 삼 대 사유가 뭐냐 그랬더니 폭행, 도박, 불륜이래. 근데 실제로 이혼은요, 대화가 안 돼서 이혼하는 거예요. 대화가 안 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그래요. 결혼생활 잘 하려고 그러면은 대화하는 법을 배워야 된다고. 대화하는 법이 뭐냐면은 결국 복음으로 깨지면 대화 잘 돼요. 그러니까 뭘 일을 얘기하면 일로 알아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 우리 표현을 못해. 우리 속이는 거를 다 몸에 배 있어가지고 내 마음은 이래. 근데 이거 말하면 부끄럽고 나를 우습게 볼 거야. 그래서 다르게 표현을 해. 그리고 자기 마음하고 다른 얘기를 계속 한다니까요. 그러면 다르게 이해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막 화를 내. 내 마음을 몰라준다고. 아, 말을 그따위로 하니까 못 알아듣, 못 알아듣지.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화가 나는 게 뭔지, 내가 사랑하는 게 뭔지, 내 마음이 뭔지 그냥 그렇게 정확하게 상처 안 주면서 얘기하는 법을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듣는 것도 훈련해야죠. 정확히 이해하고. 아, 우리 한국어 다 쓰잖아. 그 외국어도 아닌데. 그래서 자기를 표현하는 법을 배워야 되고, 알아듣는 법을 배워야 되고, 또 얘기하면, 그래서 대화가 계속 깊어지면 관계가 좋아지게 돼 있죠. 주고받으니까. 이게 소통하고 교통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안 돼. 왜 안 되느냐 하면 일단 교만하면 안 돼. 교만하면. 나를 안 보여주려고 그러고. 그리고 기적을 바라죠. 내가 표현을 안 해도 알아맞혀야 돼. 내 마음을 알아맞혀. 특별히 여자분들 정말 진짜 이건 요괴들이야, 요괴들. 아, 표현도 안 하고 어떻게 알아맞혀 그거를. 그죠? 사랑하면 알아맞혀야 된대. 빨리 천국이나 가라. 그죠? 그 어떻게 알아맞혀 그거를. 말을 해야지. 표현을 해야지 알지. 표현도 못하고. 근데 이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 보면서 발견한 거예요. 목마름이 해결되는 거야. 아, 대화구나. 예수님께 이거 회복되고 난 다음에 동네로 가잖아요. 깨진 관계가 회복이 되고. 전하니까 말귀를 알아듣잖아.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라 그래요? 내가 네 소리 듣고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만나니까 말이 통해. 알아듣겠어. 그래서 내가 믿게 된 거야. 그런 거라고요. 알아듣는데 방해되는 게 뭐냐면 그게 자아예요. 욕심이고. 깨지면 들립니다. 대화하는 법 배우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래요? 마귀가 우리 대화 못하게 만들라고 알량한 힘준 게 뭐예요? 맨날 차단하는 거. 뭐 에스엔에스 차단, 전화 차단, 화 있을진저. 차단만 해요? 차단만? 하나님도 차단하고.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게 망하는 거죠.
관계를 맺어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니까요. 화해하는 법을 배우고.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예배 드리기 전에 제단 앞에 뭐 예물 드리기 전에 화해할 사람 있으면 빨리 가서 화해부터 하고 관계 소통부터 하고 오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대화라고요, 대화. 그게 목마름을 해결하는 능력이다. 삼 장 사 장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사 장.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온 세계 다. 각 나라와 족속까지. 그게 성경의 메시지죠. 이걸 고라자손이 통찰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거듭남으로 이루어지는 나라, 은혜로 이루어진 나라다. 절대 힘과 권력이 아니다. 이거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 이, 삼 절 원래 이걸 먼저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중요해서 이렇게 역으로 역치를 한 거예요. 우리의 근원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죠. 시온이라는 거예요. 시온. 모든 본질은 하나님께서 나온다. 샤르트르 그 간단한 얘기 한번 얘기했죠. 샤르트르가 모든 현대 철학의 도전을 한마디로 요약해 놓은 사람이에요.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 실존이 뭐예요? 나. 실존이 뭐예요? 현실. 실존 또는 존재 이렇게 말을 해. 실존은 나, 현실, 인간템 이런 거예요. 본질은 이유와 목적인데 그냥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어디 싸가지 없게 이런 얘기를 해. 내가 하나님을 앞선대. 실존이 본질에 앞선대. 현실이, 현실적인 게 하나님보다 앞선대. 그게 현대 철학이에요. 모든 실존주의의 핵심이라고 이게. 이거 뒤집는 거죠. 지금 고라자손은 뭐 그렇게 많이 배운 것 같지도 않아. 문지기 하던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샤르트르 어법에 의하면 본질이 실존에 앞선다. 하나님이 나보다 앞선다. 하나님이 현실보다 앞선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본질이 뭐예요? 터전이라고. 터전. 터전이 성산에 있다. 그러니까 모든 본질은 교회와 예수님과 하나님께 있다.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그러니까 샤르트르의 말에 뒤집힌 거죠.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이걸 샤르트르 표현에 의하면은 본질이 실존에 앞선다. 일 절이에요. 그리고 시온의 문을 사랑한다고 얘기 나와요. 이게 뭐 드나, 드나드는 거죠. 교회는 어떤 곳이에요? 많은 죄인과 넘어진 사람들이 드나드는 곳이에요. 니고데모도 들어와서 구원받고 수가성 여인도 들어와서 구원받고 누구도 못할 사람이 없죠. 그래서 니고데모가 수가성 여인은 대표적인 거잖아요. 남녀, 뭐 높은 사람, 낮은 사람, 그다음에 뭐 뭐라 그러죠? 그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사람, 버림받은 사람, 뭐 더 설명 안 해도 되죠. 그러니까 대표를 하나씩 뽑은 거예요. 뽑은 거. 삼 장 사 장에서. 이게 다 시온의 문에 들락달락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없다라는 거예요. 잠깐 우리가 근거 놓고 여긴 되고 안 되고 그런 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이게 시온의 본질, 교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영광.
영광은 원래 무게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무게가 생겨. 무게가 생기고 가치가 임하고 임재가 있으면 영광이, 교회는 영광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무게가 생기고 가치가 생기고 생명이 임하게 된다니까요. 삼 절에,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일, 이, 삼 절 읽으면서 생각나는 게 뭐죠? 요한복음 일 장. 자, 요한복음 일 장 먼저 삼 절까지 읽어드릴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본질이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의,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믿습니까? 본질의 본질, 그죠? 그의 터전은 성산에 있도다. 그 얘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막 따라와서 여기에서 이 근원에서 생명과 빛의 근원에서 어둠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빛이 어둠의 빛이 돼 어둠에 깨닫지 못하더라. 이게 우리 사명이죠. 이걸 깨닫지 못하더라. 근데 고라자손은 깨닫잖아요. 본질이 하나님이라는 거. 결국 신앙 싸움은 이겁니다. 빛이 어둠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뭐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죠? 가리고 있기 때문에, 막고 있기 때문에. 나라는 자아라는 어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것도 안 되더라. 그런 거죠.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아까도 거짓 없는 믿음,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믿음이 오면은 디모데 같은 믿음이 되는데 이게 없으니까 성경을 봐도 들어도 고라자손같이 이렇게 통찰력, 인사이트, 선견지명, foresight 이런 게 없어요. 어떤 분이 그러대 뭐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음이 있대. 그래서 궁금해서 뭘 깨달았냐 그랬더니 성경에서 제일 행복한 여자를 봤대. 그 누구냐 했더니 하와래. 왜? 시어머니가 없어서. 참 한심해가지고. 또 옆에 있는 분이 그러더라고. 나도 봤대. 마리아래. 그랬더니 이유가 뭐냐? 며느리가 없어서. 아, 그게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뭐라 뭐 농담인 것 같은데 그건 뭐야? 아줌마 개그인가? 하나도 안 웃겼어. 내가 그래서 나도 모르게 목사인데 A, C 그건 아닌데. 고라, 고라 자손을 보세요. 고라 자손 문지기 했다고 문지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그거 시작하다가 찬송하기 시작하다가 하나님께서 거기서 멈춘 게 아니에요. 내가 볼 때 선지자보다 더한 통찰을 주시잖아요. 그냥 구약시대에 이 문지기들이, 이 배신의 후손들이 요한복음 일 장의 빛을 본 거예요. 삼 장의 거듭남을 본 거예요. 사 장의 목마름이 해결되는 모습을 본 거라고. 그게 얼마나 농축이 돼. 시인도 이런 시가, 시가 뭐예요? 우리가 표현 못하는 걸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일곱 절에 그냥 똘똘똘똘 뭉쳐서 요약해놨다는 거예요. 시편 팔십칠 편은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가정의 모토로 삼으십시오. 이거 일곱 절 머리 나빠서 뭐 다른 뭐 외우면 잊어버리고 잊어버렸는데 이건 외울 수 있죠. 이거 외우고 죽으세요. 이게 요한복음, 요한복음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요약이 일 절부터 칠 절이야. 이거 외우십시오. 이걸 가문으로 삼으십시오. 그죠? 모든 것이 터전이 성산에 있고 모든 것이 거기서 났다고. 다시 예수 안에서 거듭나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는 목마름이 사라졌다고. 모든 근원, 이게 스프링이거든. 우리는 주님의 공급으로 살아간다고. 이런 생명의 역사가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은혜의 힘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